얘들아, 새로운 요괴불 왔다. 오, 슉, 오, 슈. 고도이다. 피조. 오, 달림마. 어, 새로운 친구가 왔다고. 쉣. 소닉 꼬꼬. 뭐야, 닭이잖아. <laughs> 나랑 싸워보자, 닭. 그래, 우리는 기술 하나로 싸우기다. 그래, 이겼다. 쇼. 자, 간다. 평, 델리마, 유니콘 대시. 야, 표, 쇼, 슛, 소닉 꼬꼬 공포의 닭발, 쇼, 표, 으악. 흐흐, 말이 다 같아졌네. 하하하하. 히히히. 어떻게 말이 다 같아지냐? 오, 세잖아. 야, 고독, 네가 싸워봐. 어우, 고독, 알겠어. <laughs> 슛. 야, 야, 평. 고독, 터보디깅. 샷, 터보디깅. 표, 표, 탕. 야, 표. 야, 공포의 닭발.
공포의 닭발! 뾰! 으, 으악, 이런. 세잖아, 너무 세. 삐조! 그, 걔가 공포의 닭발한테 지다니. 키키키키키키. 어떻게 닭이, 아니, 걔가 닭한테 지냐. 슛, 슛. 하하하. 그럼 내가 나서주지. 피조! 간다! 피조! 모스키윙! 야, 모기들아, 가라! 소니꼬꼬 공포의 닭발! 쇼쇼쇼쇼쇼. 야, 퓨퓨퓨퓨퓨퓨퓨퓨퓨. 뭐야, 내 모기들이 다 없어졌잖아. 마지막이다! 공포의 닭발! 아! 이런. 그래, 우리가 진 건 인정하지. 하지만 수호정령 에반은 못 이길걸? 에반, 수호정령. 자, 대결이다! 쇼, 얏, 바람기둥! 오쇼! 야, 공포의 닭발 소닉 꼬꼬! 퓨퓨! 야, 퓨퓨! 야, 순간이동! 퓨! 야, 여기 있었구나! 퓨! 야, 순간이동! 퓨! 야, 퓨! 하! 나는 닭이지만 새라고! 새라도 이렇게 점프라도 잘할 수 있단 말이야. 퓨! 야, 퓨! 퓨! 이런. 하하하, 지쳤구만. 야, 마지막이다! 공포의 닭발! 퓨! 이런 수정령이 내가 지다니. 그. 하하하. 그럼 우리 팀에선 내가 제일 센 걸로 하지. 하하하하하. 이런, 안 돼. 삐쭈 삐쭈. 하하하하하.